다음에는 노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자, 오늘 카트라이더 할 방법을 알려줄 뻔 했는데 오늘 못 깜빡해서 그랬습니다. 댓글로 못하신 분은 문, 알림 그 문자로 보, 그 뭐였더라 음, 메시지 같은 거 보내주세요. 지금 티는 뗀 방법을 어떻게, 티는 뗄 방법이 어, 어떻게 떼요? 그 우리 사촌 애가 그 티눈이 걸려서 티는 어떻게 뗄까요? 매, 그 알림 설정으로 물어보세요. 제발 알려주세요. 오, 뭐. 음, 다음에는 먹방을 해보겠습니다. 오, 고, 오, 됐다. 됐습니다. 자, 마지막, 이제 몇 판을 할까? 네 판을 해보겠습니다. 끝! 잠깐만, 오늘, 오늘 두 판만 해야 되겠어요. 오늘 뭐 해야 돼서. 자, 오늘 그만할까요, 말까요? 자, 마지막입니다. 이제 마지막인데 카트 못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응원 전차권을, 아니, 아예 그건 잘못 말한 거고, 제가 다음에 뭐 좀 보여주겠습니다. 오, 다 뻔했다. 오, 오, 씨, 괜찮겠지 뭐.
다음에는요, 이렇게 할 수 있는 분은 알림 설정으로 말해주세요. 별빛이 내린다 샤랄랄랄라. 햇빛이 찐다 샤랄랄랄라. 어, 뭐. 지금요 몇 시인지 모르겠습니다. 제발요, 이거 한번 그 가까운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술래잡기 뭐야? 이 말 어디서 들어본 거 안 같습니까? 이제 마지막 경기입니다. 오, 됐다. 칠 초 남았어. 음, 경기 O M N T 마 뭐야? 마리드로 일 등 되는데요. 자, 이제 마지막 이제 끝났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.